어어? 어. 어? 안 되는데? 어? 잡세요아 선배님 무시하시죠? 저런 애들이 나중에 범죄자가 되는 거야 아술 취한 거 같은데 잡세요잡수만아 잡... 선배님. 아, 선배님! 아 선배님! 선배님! 잡요 잠깐만 잠깐만! 잡 에이 잡수요! 잡 깜빡. 아메리카야. 어? 아, 선배. 이사자숙도 자기 잘못을 깨닫는 것 같아요. 예. 하늘에서 정의가 밀팔친다, 야이 잡새야. 깨더라 어? 아, 선배.